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아, 안녕하세요. 안성시의원 이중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우리, 어, 우리 전통시장의 중앙시장의 초입에 와 있습니다. 맞은편은 안성맞춤 시장이고 여기는 중앙시장입니다. 맛집과 또 많은 그 물건들이 재래시장에 관련된 물건들이 많이 있는데 어, 맛있는 집들 소개 좀 하겠습니다. 갑시다. 사장님, 아유 쉬고 계신데 잘 계셨어요? 네. 제가 여기 시장만, 시장만 오면 요 충남상에 꼭 김을 사가지고 갑니다. 어, 오늘도 아침에 요 충남상에 김을 먹고 나왔어요, 사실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총각닭집을 사실 많이 이용하고 많이 먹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저 누군지 혹시 아세요?
아시지요?
어떻게 아세요?
지역사 형.
어, 아, 이제 아시네.
예. 아, 옛날부터 알았지.
제가, <laughs> 예, 예. 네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이 장소는 우리 안성 맞춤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칠공팔공 거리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오랫동안 이 거리가 유지됐던 곳인데 의류에 관련된 물건들이 상당히 많이 진열돼 있고 안성 맞춤시장 내에 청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장소를 만들어 놓은 곳인데, 자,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저 맞춤시장 내에 상인들이 만들어 놓은 장소인데 우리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고객 쉼터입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들어와서 컴퓨터도 만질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차도 한잔 할 수 있고 이런 장소를 마련했는데 요 안에 보면 키오스크가 있어요. 키오스크 안에 맞춤시장 내에 상점들이 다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오늘은 더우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한번 주문하겠습니다.
여기 주문하면 일로 배달을
어, 어 배달해줘. 여기 왜냐면 자동 배달까지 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거라. 어, 이 물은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 우리 주민들께서 편안하게 여름에 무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물 한 잔 드시라고 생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의원님이 생각하셨을 때 그 재래시장이 이제 많이 활성화되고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찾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게 주차장이다. 저는 주차장에 제 임기 안에 주차장이 설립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고 맛집은 어디세요?
아, 여기 좋은 친구들이라고 또 맛집이 있어요. 여기 갈비탕이 상당히 맛있고 닭도리탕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한번 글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들어갑시다. 얼른. 빨리 오세요.
여기 의원님이 추천해 주신 맛집이세요?
아, 맛집이지. 장날만 여기 선짓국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선짓국은 없고 갈비탕. 여기서 최고 맛있는 게 갈비탕으로 어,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갈비탕 하나 주세요.
맛있는 메뉴 하나 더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어, 저희, 저희도 저희도 저건데
닭볶음탕 어, 상당히 맛있어요. 어, 같이 먹을까요? 어, 이 갈비탕은 여름 보양식인데 갈비탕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 갈비탕이 뜨거우니까 옆으로 옮겨서 어, 가위로 어, 하나하나 이 살점을 떼어내서. 아이고,
살이 되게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우, 뜨겁다. 어우, 음, 어우,
안성 토박이세요?
아우, 토박이지.
어, 그러면은 여기 안성 시장도 옛날부터 보셨겠네요?
내 고향이 여기 안성 서인동 삼백오십 번지인데 이 자리가 삼백오십 번지예요. 근데 이게 바뀐 거야.
그럼 추억이 없어지는 건 좀 아쉽지 않으세요?
그래서 자주 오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추억, 옛 추억 때문에 자주 오게 되고 또 이 시장 상인들께서 애로사항 같은 경우는 사실 자주 와서 여기 와서 식사하면서 또 의견을 시에다 의회에다가 반영하고 제가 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사실은. 자, 고생들 많으신데 그만 좀 그만들 하시고 일로 오세요. 얼른 같이 먹읍시다. 빨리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